따뜻해지고 있는 요즘 옷도 얇아지면서 두꺼운 옷 속에 감춰왔던 살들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풀들이 파릇파릇 자라나듯이 겨우내 무럭무럭 자라온 살들 얼른 빼셔야죠. 보리를 파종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나서 싹을 내는 것을 새싹보리라고 하며 약 10에서 20cm 자란 어린 잎입니다. 이런 어린 새싹보리는 다 자란 채소의 100배 이상 영양 함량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새싹보리의 다이어트 효능은 우리나라 농촌진흥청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자, 그럼 당신의 체중을 눈 녹듯이 내려줄 새싹보리의 효능 함께 알아보시죠. 1. 콜레스테롤 감소. 새싹보리의 폴리코사놀 함량은 살겨의 160배, 사탕수수의 12배나 된다고 합니다. 폴리코사놀은 우리 몸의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다이어트 혹은 비만 개선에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이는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8주 동안 성인에게 섭취하게 한 결과 좋은 콜레스테롤의 비율이 최대 36% 증가됐을 뿐만 아니라 크기와 개수도 증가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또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는 효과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2. 체중 감량. 새싹보리는 여러가지 성분으로 다이어트를 도와줍니다. 식이섬유가 무려 고구마의 20배에 달하며 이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며 주성분이 비전분질 다당류와 난소화성 다당류로 이루어져 실질적인 소화가 어렵고 이로 인해 적은 열량으로 포만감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뇌신경 전달 물질 중 한 종류인 가바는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어 우리의 식욕을 억제해주며 숙면을 도와주기도 하는 물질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김치나 된장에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현미에 풍부하다고 알려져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새싹보리는 이 물질이 무려 현미보다 약 200배 함유되어 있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가바는 청소년들의 학습 능력을 증가시켰다는 이야기도 있으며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적절한 운동과 함께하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3. 간 기능 개선.
폴리코사놀 중 사포나린이 80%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사포나린은 몸의 독소를 잡아주고 붓기를 빼주며 간의 기능을 개선함과 동시에 피로를 풀어줍니다. 새싹보리 백지당 무려 1510mg 함유되어 있으며 새싹보리 추출물은 헛개 추출물보다 알코올성 지방간을 줄여주는데 우수한 효과를 보여 숙취 해소와 해독에 기능식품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4. 뼈 건강. 흔히들 칼슘하면 우유를 생각하시는데요. 속이 불편하기도 하고 상할까 걱정도 되고 하시죠? 새싹보리에는 우유 못지않은 풍부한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꾸준히 드시면 우리 뼈의 골질량 감소를 예방해주어 뼈의 구조를 더욱 촘촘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골연화증 및 골다공증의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싹보리의 마그네슘 성분이 관절염과 골다공증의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름을 맞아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필수적이겠네요. 5. 환절기 감기 예방. 새싹보리는 우리의 면역력을 증진시켜 갑작스런 날씨 변화, 일교차가 클 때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비타민C 가레몬 주스의 2배, 베타글루칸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어 감기에 잘 걸리시는 분들은 편히 섭취해 주시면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시금치의 24배에 달하는 철분이 함유되어 있어 적혈구의 헤모글로빈 생성을 도와 체내 산소 운반을 원활하게 해주어 활동 능력, 면역 능력을 상승시켜 줄 수 있겠습니다. 새싹보리 주의점. 특별한 부작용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특유 체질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새싹보리는 집에서도 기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종자를 구하신 후에 흙에 뿌린 후에 7에서 10일 정도 성장시키면 약 15cm 정도로 자랍니다. 이때 수확을 하시면 영양 성분과 기능성 물질 함량이 높은 새싹보리를 얻으실 수 있다고 하네요. 기본적으로 구수한 맛과 거부감 없어 어린이들도 안성맞춤이며 새싹보리 분말을 내어 물에 타 먹거나 샐러드 채소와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분말의 경우 하루 10g 이내로 섭취하시는 게 적당합니다. 또는 보리잎 생채를 말린 후 덕금하여 차로 우려내어 마셔도 됩니다. 이제 다이어트 고민하지 마시고 새싹보리로 다이어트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톡톡 눌러주세요.